자, 1 빼기 6. 자, 1번. 자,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이거의 처리, 이제 요것도 이제 하나의 그 로그 함수 치환해서 하는 거야, 이게. 자, 약간 복잡한데, 이건. 자, 이렇게 돼 있고, 제곱. 진수만 제곱했죠, 그죠? 어메, 겁나게 복잡하게 해놨네, 이거. 그죠? 응?
네.
최소값 그때 x가 구하라. 왜냐면, 얘는 전체 제곱이죠? 진수만 제곱이죠? 로그가 또 있어. 일단 요거는, 분리시켜야 돼. Separate.
세퍼로.
이렇게. 여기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안 비슷하거든.
1.
요거 이 앞으로 빼낼 수 있죠, 그죠?
아, 네.
그리고 곱이니까 또 이렇게 쓸 수 있고, 로그 합으로 이렇게.
베이스인가요, 그건? 베이스 10인가요?
베이스 10 없으면, 뭐야, 2네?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다 2야, 이거. 알겠죠? 됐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곱을 하고, 요건 1이죠?
네.
그래서 제곱을 하는 거야. 1 플러스 2 로그 이름태란 x 플러스 로그 이름태란 x의 제곱. 그죠?
오.
응? 요거. 지금 1 플러스 로그 2의 x잖아. 여기 제곱이 여기 붙었잖아.
이거 제곱시킨 거 아닌가요?
요거 제곱한 거지.
아,
그지? 요거 1, 이거 1이니까. 요거는 그냥 분배만 하면 돼, 2. 그럼 뭐가 돼? 2. 요거 1이니까. 요거 1이죠?
네.
2. 2 로그 이름태란 x. 이렇게. 그죠?
음.
그럼 요거 뿜빠이 하면 뭐가 돼? 요거 맨 앞에 쓰면 두 개의 로그 이름태란 x의 제곱이 되고 4가 되는 거죠. 그죠? 4개의 로그 이름태란 x가 되고 플러스 2죠. 그죠?
이거는 이거네.
응?
이건 또 어떻게 풀죠?
요거 두 개 분배.
네, 그러니까 이건 또 어떻게 풀어요?
아, 그거 냅둬.
그래요?
자, 요거.
오케이.
지금 정리하는 거야, 지금. 겁나게 복잡하게 해놨어, 지금. 이거죠? 로그 2의 제곱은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죠?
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여기 똑같은 게 있죠, 그죠? 8개의 로그 이름태란 x. 그죠?
네.
나머지 6.
엄청 복잡하게 해놓은 거야, 이게. 됐죠?
여기는 로그 2x를 t로 나눠.
그렇지. 벌써 필이 오지, 그죠? 응? 자, 로그 2를 쳐낸 x를 t로 놓는다. 그래서 저 식이
여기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해도 되지.
아,
응, 그렇게 돼. 응. 그럼 빨리 눈치채면 빨리빨리 하면 되지.
오케이.
나 이제 설명하려고 그러니까 또 괜히 여기서 t를 놓으면 학생이 화낼까봐. <laughs> 여기까지 와서 뭔지 알겠지? 정리한 다음에. 왜냐면 도중에 갑자기 t로 놓으면 정신 사납잖아. 근데 문제 풀 때는 학생이 이해하면 빨리빨리 해도 돼.
아, 오케이.
그래서 요게 2t제곱 플러스 8t 플러스 6이죠. 범위가 또 달라지죠. 그죠? 아까 이거니까, 그죠? 2를 넣으니까 뭐가 돼? 1이네. 그러니까 t는 1보다 크죠.
1, 그냥 1 넣으면.
그죠?
아, 네.
그죠? 2보다 크니까. 예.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새 출발하는 거야. 새 학기야, 새 학기. 새 기분, 새 출발. 그럼 또 이것도 뭐 해야 돼? 최대 최소니까 미분해서, 그지?
미분.
4t 플러스 8. 빵! T는 마이.
음.
그죠? 그럼 마이너스 2는 뭐가 돼? 8, 16, 6, 마이너스 2. 그죠?
아,
그럼 그림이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아래로 볼록이죠. 그죠?
음.
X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라는 거야. 이제 이거 약간 어려울 때는 그림을 이제 실제로 그리고 해야 돼, 이렇게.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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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근데 1보다 큰 범위 생각하는 거지, 그죠?
네.
여기 1이 여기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 요거만 생각하는 거지, 그지?
아하.
그럼 무슨 값만 존재해? 최소값. 1 넣었을 때. 지금 마이너스가 안 들어가잖아요, 여기 범위가.
음.
그죠?
예.
그럼 1 넣는 거야, 그냥 1. 1로 뭐가 돼? 2 플러스 8 플러스 6. 16. 최소값.
X의 값은 뭐죠?
X의 값은 t가 얼마일 때야?
1,
1일 때죠. 근데 X값 구하래? 근데 t가 뭐죠? 로그.
2에, 그럼 X는 2네요.
그렇지. 이렇게.
와,
요거만 물어볼 때 요거만 하면 되는데, 물어볼 때 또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돼.
수고하셨.
알겠죠?
네.
자, 이제 요거, 여러분, 이제, understanding, 그죠?
Understood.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이거 풀어갖고 복잡하다 뿐이지, 결국은 치환해서 하는 거, 그지? 지수랑 비슷한 거, 그지?
또 이렇게 복잡하게는.
일부러 약 올리려고. 나 성질 들어온 애들은 풀다 그냥 볼펜 던지고 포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수학을 자꾸 하다 보면, 이제 그 뭐가 생기냐면, 그, 인내력, 참을성.
인내심. 아,
자, 이거의 최대값, 그때 x가 뭐라. 자, 요거는
그거는 1이에요.
아니.
아니야.
아, 저 뭐였는데?
여기는 포인트야. 지수에 로그가 올라가 있잖아. 그지? 얘를 내려야 돼.
뭐였는데?
근데 내려와, 그러면 내려와, 안 내려와?
내려.
안 내려와.
아, 안 내려.
응, 달래야지.
달래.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로그를 붙여주면서 달래는 거야. 로그를 붙여주면서 이렇게.
아, 저거 뭐 공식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 이거 바뀌는 거?
네.
이거 바꿔도 똑같잖아. 그지?
아, 그러네.
그렇지. 로그를 이렇게 슬쩍 붙여주는 거야.
로그.
그러면 이제, 얘한테 당근이야, 그게.
아이고. 네.
자, <laughs> 알았지?
로.
응?
아, 이거는 로그 안 붙이나요?
이거 하나니까. 얘는 하나야. 분리시키지 말어.
아,
곱하기랑 나누기로 연결됐으면 얘는 하나야. 알겠지? 응?
그 로그를 전체 다 붙이신 거예요?
여기 하나야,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응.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분리시키는 거지. 자, 로그 100 곱하기죠?
더하기.
플러스 로그 x제곱 빼기 로그 x의 로그 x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이게 이제 뭐야? 얘가 내려오지. 이게 내려오는 거야, 이제.
이제 내려와요.
얘는 얼마야?
10. 아닌가? 10.
10의 2승이잖아. 여기 10일 수 있잖아. 그럼 이건 2가 되죠, 2.
아, 2.
응. 자, 이거 요거 쓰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 x가 내려오죠? 응? 이거 원래 있는 부호고.
아, 5, 네.
요렇게. 그죠? 얘는 2가 내려오죠.
네.
얘는 2가 되죠.
네.
그래서 이게 뭐야? 로그 x의 제곱 플러스 2 로그 x. 이렇게. 이거 잘 알아야 돼. 지수에 로그가 올라가 있으면 뭐를 붙여줘?
로그. 로그.
그런 다음에 이제 뭐래? 우리 좋아하는 거. 이거 지금 이렇게 됐잖아.
치환.
치환해야죠. 그죠? 그럼 여기에 로그 x를 뭐로?
T.
T.
I like T.
그러면 로그 y는 여기서 로그 붙이고 조심해야 돼. 까먹으면 안 돼. 알겠지?
롤.
마이너스 t제곱 2t. 요거죠. 그죠?
레.
자, 미분. 마이너스 2t 플러스 2는 0이죠? t는 얼마?
1.
1이죠.
네.
1 넣으면 얼마가 돼?
1, 1, 마이너스, 3.
3이죠.
네.
그럼 이게 답이 아니야.
아, 그건, 와우.
왜냐, 로그가 붙어있기 때문에.
롤,
로그 y가 3이란 얘기지. 응? y는?
Y는 1000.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가 최대값이죠.
네.
최대값 1000이다. 구간이 없으니까 이제 최대값만 존재하는 거지.
오케이.
알겠죠? 그치 또 뭐 x값 구하래? 그러면 t가 1이죠?
네.
그럼 t가 1인데 t가 또 t는 뭐야? 로그 x죠. 그죠?
10.
그렇지. x는 10. x가 10일 때
와우. 환상의 콤비.
됐죠?
네. 역시 선생님이.